대학 그 교수 임용 시험이 있, 있다 그러더라고요. 근데 나한테 오셔갖고, 아, 우리 딸은 나이도 어리고 아직 뭐 그 경력도 없고 그래서 안 될 것 같은데 자꾸 그래도 한번 뭐 거기 넣어보겠다고 원서를. 그래서 어, 그러면서 나한테 부탁을 하더라고. 선생님이 그 전에 누구한테 들어보니까 기 그림, 그분은 회로를 잘 뭐 기 그림을 그리셔갖고 그 줬는데 뭐 이렇게 좋아진다고 누가 그래서 어, 선생님한테 아이 안 될 거지만 부탁해본다고 그러냐고 해서 내가 그림을 그려줬어요. 어, 그리고 한 달인가? 한 달인가 지나서 오셔갖고 하는 말이, 어, 아유, 우리 딸이 어, 어, 선생님 덕분인지 모르지만 됐다고 교수가.
오.
어? 오늘 오셔서 그래요? 아, 반가우면서 막 그러셔. 그래서 아, 그 이거는 어, 딸이 아직까지 그럴 적이 안 되는데 그림 덕을 많이 본 것 같다고 나한테 그러시더라고 웃으면서. 그래서 뭐.